이 나이에 누가 날 써주겠어. 이제 내 자리 같은 건 없지. 이렇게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그러나 세상은 이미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퇴직이 끝이었지만 지금은 다시 시작의 신호입니다. 나이가 벽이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지금은 성실함과 경험, 그리고 배움의 의지만 있다면 누구나 현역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나이와 상관없이 다시 일어선 사람들의 이야기와 그 안에 담긴 현실적인 비밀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59세에 퇴직한 김모 씨의 사례입니다. 김 씨는 한 회사에서 30해 넘게 근무했습니다. 회사가 곧 인생이었고 출근이 곧 하루의 의미였습니다. 그런데 정년 통보를 받는 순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더 이상 자신을 필요로 하는 곳이 없다는 생각에 자신감이 무너졌습니다. 퇴직 후 몇 달 동안 집에만 머물렀습니다. 아내는 처음엔 쉬라며 웃었지만 점점 불만이 쌓여갔습니다. 서로의 대화는 줄고 마음의 벽은 높아졌습니다. 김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이 힘든 게 아니었어요. 일이 없으니까 더 힘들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친구의 전화를 받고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친구는 말했습니다. 요즘 시설관리 일하는데 괜찮아. 여기선 나이 안 봐. 자격증만 있으면 돼. 그 말 한마디가 김 씨의 삶을 뒤집었습니다. 김 씨는 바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눈이 침침해 책을 오래 보기도 힘들었습니다. 기계 용어는 낯설고 시험 준비는 버거웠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새벽마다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오늘 하루만 더 해보자. 그렇게 1년 뒤 그는 소방안전관리자 자격증을 땄습니다. 그 작은 자격증 한 장이 인생 이막의 문을 열었습니다. 지금 그는 아파트 시설관리팀에서 근무하며 매달 안정적인 수입을 얻고 있습니다. 예전보다 돈은 적지만 마음은 훨씬 여유로워요. 출근할 곳이 있다는 게 감사해요. 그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젊을 땐 회사가 나를 지켜줬지만 지금은 자격증이 나를 지켜줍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62세의 이모 씨입니다. 그는 은행에서 일하다 조기 퇴직했습니다. 퇴직 후 자영업을 시작했지만 경험이 없어서 몇 년 만에 큰 손실을 봤습니다. 결국 다시 일자리를 찾기 위해 노인 일자리 센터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요양보호사 교육과정을 추천받았고 처음에는 거절했습니다. 내가 그런 일까지 해야 하나 하는 자존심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누군가를 돌보는 일도 의미 있겠다는 마음으로 자격증 과정을 밟았습니다. 3개월 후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병원에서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몸은 힘들었지만 마음은 가벼웠습니다. 처음엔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환자분들이 고맙다고 말해주실 때마다 보람을 느껴요. 이 씨는 지금도 일주일에 4번 일하며 한 달에 약 250만 원을 법니다. 무엇보다도 스스로의 존재감을 되찾았다고 말합니다. 돈보다 중요한 건 내가 아직 필요하다는 사실이에요. 세 번째 이야기는 68세의 박 씨입니다. 그는 퇴직 후 몇 년간 백수로 지내며 우울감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딸이 권했습니다. 아빠, 인터넷으로 글 쓰는 일 해보면 어때요? 처음엔 웃어넘겼지만 딸의 도움으로 블로그를 시작했습니다. 주제는 은퇴 후 생활, 시골살이, 그리고 노후 재테크였습니다. 처음엔 방문자 한 명도 없었지만 꾸준히 쓰다 보니 구독자가 생기고 광고 수익도 생겼습니다. 내 이야기를 누군가가 읽어준다는 게 이렇게 기쁠 줄 몰랐어요. 지금 그는 소정의 수익을 얻으며 온라인 작가로 살아갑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내가 가진 경험을 나누는 일이 바로 일이더군요. 이 세 사례의 공통점은 단 하나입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배움과 실행이 길을 연다는 점입니다. 60세가 지나면 세상이 등을 돌릴 거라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니어 세대의 경험과 책임감, 그리고 성실함을 필요로 하는 분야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시설관리, 요양, 전기, 소방, 교육, 재택형, 온라인 업무는 꾸준히 인력이 부족합니다. 정부에서도 시니어 일자리와 자격증 교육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나이 제한보다 자격증 보유 여부가 중요한 시대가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첫째, 배움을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자격증 하나가 인생의 안정망이 될 수 있습니다. 소방안전관리자, 전기기능사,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주택관리사 등은 비교적 짧은 교육으로도 취득이 가능하고 수요가 많습니다. 공부는 젊을 때 하는 거지라는 생각을 버리세요. 배움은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둘째, 자존심보다 현실을 선택해야 합니다. 과거의 직함이 지금의 나를 지켜주지 않습니다. 직함이 아니라 능력이, 회사 이름이 아니라 내 이름이 경쟁력인 시대입니다. 일의 크기보다 의미를 봐야 합니다. 오늘 하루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성실히 해내는 것, 그것이 바로 존중받는 일입니다. 셋째, 건강을 관리해야 합니다. 나이 들어 일을 지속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은 체력입니다. 매일 30분이라도 걷고 근육을 유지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일은 체력이 버텨야 지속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쉬기보다 몸을 움직여야 마음이 젊어집니다. 넷째, 시선을 바꿔야 합니다. 퇴직은 인생의 끝이 아니라 회사에 속하지 않고 나로 살아가는 첫 단계입니다. 누군가의 부장님, 누군가의 아버지로 살던 삶에서 이제는 나 자신으로 살아가는 시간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필요로 합니다. 단지 우리가 먼저 손을 내밀지 않았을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을 믿어야 합니다. 이 나이에 뭘 하겠어라는 생각이 가장 큰 적입니다. 도전하는 순간 세상은 다시 열립니다. 나이는 한계가 아니라 경험의 증거입니다. 그 경험은 젊은 세대가 흉내낼 수 없는 자산입니다. 세상은 그런 자산을 원합니다. 나이 들어 다시 일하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 그렇게 묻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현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생각보다 많은 길이 열려 있습니다. 60세 이후에도 꾸준히 일하며 소득을 얻는 사람들은 결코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단지 준비한 사람들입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말은 막연한 위로가 아닙니다. 실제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 분들의 공통점에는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배우는 태도, 꾸준한 실행, 그리고 현실적 선택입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60세 이후에도 환영받는 직업을 현실적으로 설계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의 노동시장은 과거와 다르다는 점입니다. 과거에는 퇴직 후 일자리를 구하기가 매우 어려웠지만 지금은 시니어 전문 채용 플랫폼과 지자체 연계 일자리 프로그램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정부는 고령층 고용 확대를 위해 소방, 전기, 안전관리, 돌봄, 상담, 교육, 행정 분야의 연령 제한을 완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공공기관과 학교, 병원, 아파트 관리단 등은 경험 있는 시니어 인력을 선호합니다. 젊은 인력보다 책임감이 높고 장기 근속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즉, 지금의 시니어 세대는 단순한 지원 대상이 아니라 안정적 인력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야가 현실적으로 접근 가능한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안정적인 분야는 시설관리와 안전관리입니다. 소방안전관리자, 전기기능사, 기계설비관리사, 주택관리사 등은 대표적인 자격 기반 직종입니다. 법적으로 선임자를 두어야 하는 곳이 많아 일자리가 꾸준히 유지됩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 오피스텔, 학교, 공공기관 건물은 모두 이런 인력이 필요합니다. 한번 자격을 갖추면 나이에 상관없이 꾸준히 근무할 수 있고 경력이 쌓이면 소장급으로 승진도 가능합니다. 이 분야의 핵심은 자격증입니다. 시험 난이도는 높지 않지만 꾸준히 공부해야 합니다.
유튜브나 무료 온라인 강좌를 활용하면 독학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는 돌봄과 케어 분야입니다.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간병인, 생활지원사 같은 직종은 고령화 사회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분야입니다. 이 일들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지키는 의미가 있습니다. 체력적으로는 다소 힘들 수 있지만 그만큼 보람이 큽니다. 그리고 이 일들은 은퇴 후에도 70세, 75세까지 이어갈 수 있습니다. 정년이 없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사람의 손이 필요한 일은 언제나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은 비교적 짧은 교육과정으로 취득이 가능하며 정부 보조금을 활용하면 비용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식과 경험을 활용한 일입니다. 퇴직 전의 경력이나 전공을 살릴 수 있는 온라인 강의, 블로그 운영, 상담, 글쓰기, 교육 등의 형태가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 크리에이터로 활동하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자신이 걸어온 인생을 콘텐츠로 만들어 수익을 얻는 것이죠. 영상 제작, 글쓰기, 온라인 커뮤니티 운영은 젊은 세대만의 영역이 아닙니다. 꾸준히 배우고 시도하는 사람에게는 나이보다 진정성이 경쟁력이 됩니다. 경험이 많은 사람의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설득력을 가집니다. 이 세 가지 외에도 시니어를 위한 단기 프로젝트형 일자리나 지역 기반 공공근로 사업도 다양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자체 홈페이지나 고용노동부 고령자 채용 사이트에서 매달 공고가 올라옵니다. 중요한 것은 나에게 맞는 일을 고르는 눈입니다. 일의 크기보다 내가 얼마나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지를 먼저 고려해야 합니다. 이제 구체적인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자신에게 맞는 자격증 하나를 목표로 세우세요. 소방안전관리자, 전기기능사, 요양보호사 중에서 관심 있는 분야를 하나 선택해 일정표를 만듭니다. 목표를 세우면 삶의 방향이 잡힙니다. 공부가 어려울 것 같아도 나이 들어 배우는 공부는 젊을 때보다 훨씬 절실합니다. 둘째, 일자리 정보를 정기적으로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정부에서 운영하는 워크넷, 시니어클럽, 시니어 일자리 포털 같은 사이트는 실제 채용 공고가 꾸준히 올라옵니다. 또한 지역 주민센터나 복지관에서도 교육과정과 채용 연계를 지원합니다. 이런 제도를 모르고 지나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정보는 기회입니다. 셋째, 재취업을 준비하면서 생활비 구조를 조정하세요. 새로운 일을 배우거나 시작하는 동안에는 수입이 일시적으로 줄 수 있습니다. 그 시기를 견디기 위해 지출을 줄이고 여유 자금을 남겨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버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더 어려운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넷째, 주변 사람들과 경험을 나누세요. 같은 나이에 도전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동기부여가 됩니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보다 함께할 때 더 오래 버팁니다. 시니어 커뮤니티, 평생학습관, 동네 공부 모임 같은 곳을 적극 활용하세요. 다섯째, 자신을 표현하세요. 일을 찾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태도입니다. 나이를 먼저 이야기하지 말고 할 수 있는 일을 중심으로 자신을 소개해야 합니다. 제가 이런 자격을 갖췄습니다. 이런 일을 해봤습니다. 라는 표현은 신뢰를 줍니다. 회사는 나이를 고용하는 것이 아니라 책임감을 고용합니다. 여섯째, 자존심보다 자존감을 선택하세요. 퇴직 전 직함을 내려놓는 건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새로운 일을 배우고 다시 일어서는 용기는 오히려 존경받아야 할 일입니다. 세상은 그런 사람을 기다립니다. 이 모든 전략의 핵심은 계속 움직이는 것입니다. 멈추면 두려움이 커지고 움직이면 길이 열립니다. 60세는 은퇴가 아니라 일의 의미를 다시 배우는 시기입니다. 몸이 조금 느려졌을 뿐 마음이 젊다면 인생은 언제든 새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혹시 이제 늦었지라는 생각이 드는 분이 계시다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늦은 때란 없습니다. 늦었다고 느낀 바로 지금이 가장 빠른 시작입니다. 여러분이 걸어온 세월은 낭비가 아니라 경험이라는 자산입니다. 그 자산은 세상 어디서든 통합니다. 여러분, 이제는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나는 아직 현역이다. 배우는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세요. 세상은 준비된 시니어를 반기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은 60세 이후 어떤 일을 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계획과 꿈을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누군가에게 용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